악한 영들의 종류를 보면은 악한 영들이 수없이 많겠죠. 근데 쉽게 접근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이 크게 네 분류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잘못된 종교와 관련된 영들이 있고, 두 번째로는 습관적인 죄와 관련된 영들이 있고, 세 번째로는 정서적 상처로 인한 영들이 있고, 네 번째로 조상인 체 하는 영이 있겠습니다. 먼저 잘못된 종교와 관련된 영들을 보면은 여기에 속한 영들은 비교적 귀신들의 세계에서도 높은 계급을 가지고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종교와 관련됨으로써 이 악한 영의 감염을 받게 됩니다. 굉장히 어렵고 위험한 그룹일 수가 있어요. 따라서 다른 종교와 관련된 사람이 예수님을 주로 영접하고 크리스찬이 된 뒤에도 과거에 잘못된 종교와 관련되었던 것에 대해서 회개하고 그때 감염이 되었던 악한 영들을 쫓아내는 것이 꼭 필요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습관적인 죄와 관련된 영들이 있는데, 예수님을 믿고 나서도 계속 도둑질을 하거나 거짓말을 하거나 하면서 회개하지 않으면은 이런 곳에 악한 영이 들어붙게 됩니다. 습관적인 죄, 계속해서 용서하지 못하는 것, 여러 가지 부도덕적인 행위, 이런 것 등을 지속하면은 귀신들이 틈타 가지고 그곳에 붙어서 귀신들이 자기 이름을 음욕이다, 증오다, 살인이다, 시기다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따라서 습관적인 죄도 빨리 주님 앞에 회개하고 주님의 도우심으로 주님 기뻐하시는 생활을 걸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악한 영의 침투를 받는 통로 중에서 가장 많은 것이 바로 정서적인 상처에 의한 것입니다. 정서적인 상처는 보통 다른 사람에 의해서 상처를 받아서 생기는 경우가 많이 있죠. 아주 어려서는 어머니 태 속에 있을 때부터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어머니 태 속에 있을 때 부모님으로부터 부정적인 어떤 감정이 이입되는 경우나 혹은 어머니의 잘못된 행동이나 태도가 태아에게 영향을 미쳐서 정서적 상처를 주고 이것이 오래 끌면서 악한 영이 틈타기도 합니다.
큰 상처이건 작은 상처이건 이것이 오래 끌면은 바로 이곳이 악한 영이 들어오는 통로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정서적 상처를 통해서 들어온 영들에 대해서는 내적 치유를 통해서 쉽게 축사가 일어날 수가 있겠습니다. 조상인 체 하는 영에 대해서는 세 가지 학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나는 네 할아버지다, 네 죽은 할머니다 이렇게 막 나타날 때 첫 번째 학설은 이것은 미신이다, 전혀 있을 수가 없는 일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그렇게 생각을 하죠. 우리 개신교적인 입장에서는 그것은 죽은 사람을 표방하고 나서는 귀신들의 변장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사람이 죽으면 천국이나 지옥으로 간다고 믿습니다. 즉 죽을 때 구원받고 안 받고 하는 것이 결정된다고 믿습니다. 그러므로 조상의 영이 귀신이 되어가지고 나타난다는 사실을 믿지는 않습니다. 물론 그들이 살았을 때 끼쳤던 어떤 영향이 또 후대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은 인정할 수가 있지만은 죽은 조상의 영이 귀신이라는 것은 받아들여지지 않죠. 그런가 하면은 죽은 자의 영이 귀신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특별히 로마 가톨릭 배경을 가진 사람들에게서 잘 수용되는 의견이라고 합니다. 가톨릭에서는 연옥에 있는 조상들을 위하여 기도하면 천국으로 갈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이 잊혀진 영혼들을 그들의 죄를 용서하고 천국으로 옮기실 것에 대해서 기도하는데, 이들은 내가 네 할아버지다, 네 할머니다 이렇게 하면서 귀신이 나타날 때 그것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다는 것입니다.